불발이 났나요? 터졌나요?
터졌다 그러더라고요.
터졌어요?
터지긴 많이 안 터졌대 다.
터졌는데 물이 한 30cm 고여 있었대요.
아, 완전 터진 건 아니고
예.
물로 떨어져서 예,
불발성 포탄이지만 터졌네요.
불발로 터졌대, 불발로.
파편이 많이 퍼지진 않았다.
아, 예, 예.
그 터지는 날
아, 저 사람이 안 알아요.
예. 예.
저 집에 살던 분이 벌떡 주저앉았다 그러더라고.
저 밑에 집이.
소리에 놀래갖고.
여기, 저기, 요 밑에 푹 떨어진 집이요.
예.
거기 떨어진 자리 안 돼요.
예. 어.
놀래가지고 여기 떨어져가지고 놀래가지고
그날 궁금한 게, 자, 안녕하세요. 관영입니다. 오늘은 양평 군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양평 용문산 사격장, 바로 그 포탄 오발이 떨어진 그 현장이고요. 11월 19일입니다. 우리 천궁이라는 우리 유도폭탄이 바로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 떨어졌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네. 자, 바로 위에서 거주하시는데 제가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네네.
그래서 짤막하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날 어땠나요, 현장이?
그날은 이렇게 메꿔지기 전이어서요.
예, 예, 그렇죠. 지금은 메꿨어요.
예.
예, 예.
그때 비가 오고 움푹 패인 쪽으로 떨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바로 군인들이 와서 포크레인으로 대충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더라고요.
네. 네네.
파가고 마무리했어요.
아, 군인들이 파가고 이게 메꿔놓은 거예요?
예.
예, 메꿔놓은 거죠. 이 사진에도 그때 메꿔놓은 다음이었어요.
아, 아이고야, 그렇구나.
예, 예, 예.
자, 생생하게 이렇게 또 설명을 해주시니까 저희가 좀 이해가 한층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사격을 하고 이렇게 오발이 막 떨어지고 그러는데 가장 평상시 불편한 점은요?
예. 예. 아, 너무 센 게 터질 때는 저 집이 막 방바닥까지
네네.
막 흔들흔들해요, 그냥.
들먹거려가지고 가끔씩 그런 폭우와 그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아이고야. 네네.
그러니까 무섭죠, 그때는.
아무래도 사격장까지 요 거리가 아까도 말씀 제가 드렸는데 1.5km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더 직접적으로 피부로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격장에서 정확히 1.5km 떨어져 있고요. 유효사거리 2.5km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자, 저를 기준으로 제 손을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포탄이 떨어진 바로 그 주변 민가입니다. 제가 바라본 우측, 지금 이곳에서 한 25m, 30m 떨어져 있는 민가가 바로 한 채 있고요. 바로 뒤쪽, 자, 제 손을 좀 봐주십시오. 컨테이너 집이 이렇게 동네 주민이 사시는 곳인데 저기 보시면 살색 문이 하나 있어요. 저 문이 그 당시에 열려 있었고요. 형광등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보면 연립주택이 있죠. 1.5km에서 불과 몇십 미터 떨어지지 않습니다. 2.5km 반경 내에는 많은 주민들이 살고 있는 민가입니다. 민가. 그리고 저 위쪽을 보시면 지금은 집이 없는 듯 하지만 요 설명이 끝나고 나면 하늘에서 드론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더그림과 저기 올라가면 또 산하사까지 있는데 일단은 더그림과 민가가 주변에 많은 펜션들이 밀집되어 있는 바로 그 지역이고요. 바로 우측으로 살짝 한 15도, 20도 정도 보시면 바로 저 뒤에가 사격장 타켓이고요. 그리고 사격을 할 수 있는 그 원점은요, 이곳에서 1.5km 떨어졌습니다. 제가 바로 서 있는 바로 이곳이 바로 11월 19일 바로 그날입니다. 그날 천궁이 떨어진 그 자리고요. 그 현장입니다.
관광버스가 그때 저 뭐야 와서 거기 있는데 그 관광버스를 그 좀 뭐야 뜯고선 참, 저 그러니까 그 저 파편인데 그 날아들어서 그런 적도 있었고,
네네. 관광버스를 뚫었어요? 예, 예. 아, 파편이, 아이고. 네네.
내가 보면 여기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봤어.
아, 네다섯 번. 어르신이 보신 것만 4회에서 5회 정도 직접 보셨다 그랬고요.
응. 예. 뭐야, 막 여기 집들이 저 뭐야 저 이제 그 다 철 저 뭐야 저 옛날 집들은 다 이제 그 뜯고서 다시 이제 그 짓고 그래서지.
네. 네네.
아무래도 여기 저 바로 저 새로 집인데 거기다 저 짓고 살다시 그 이제 철거하고서 이제 그 이거 집을 다시 지은 건데, 아 그 전에 그 기와집에 있었는데 기와장이 제 뭐야 저기 저 뭐야 울려갖고서 포스에 울려갖고서 그 뜯어놔서 또 스레트로 다 또 덮었었다고.
네. 그러게요. 자, 저희 양평 군민 12만 군민은요, 저를 비롯해서 모두가 하나로 똘똘 뭉쳐서 양평 용문산 우리 사격장이 폐쇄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할 거고요. 그리고 이태영 우리 위원장님을 필두로 더 한번 똘똘 뭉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뿐만이 아니라 양평 12만 군민이라면 이런 모습을 많이 봤을 거예요. 지금뿐만이 아니라 저는 사실 이곳에 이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용천 삼리에 살고 있고요. 정확히 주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어릴 때부터 이런 모습을 많이 봤는데 그 당시에는 아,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니까 이거는 우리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굉장히 무서운 그런 현장이더라고요. 자, 12만 국민 똘똘 뭉쳐갖고 폐쇄되는 그날까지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록 우리 국민청원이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마무리가 됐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또 오프라인에서 서명운동도 하고 계시는데 뭐 2월, 3월 그 이후 쭉 끝까지 함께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